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잠깐만요. 나 무서운데 여기? 선생님 줄 당겨주세요.
이거 어디? 어, 뭐야, 씨.
이거 오늘 그거 된 거 아니야? 휴강 된 거 아니야? 오늘은 오랜만에 산이 아니라 교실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좀 서운해요. 그래서 산이 제가 있을 곳인데. <laughs> 여기 아주 멋있는 글이 있기 때문에 고난을 극복, 포기 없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신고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입이 안 벌어져요.
셋, 넷, 다섯,
고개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니까.
여덟.
뽀뽀하듯이 이렇게 입술 내밀면 안 돼. 뽀뽀하듯이 이렇게 입술 내밀면 안 돼. 입술을 다 먹어야 돼. 아주 그냥 코를
살려드릴게요.
아주 그냥 코를 그냥.
땀난다.
마무리해봐 이제 됐어. 마무리. 다시 끌어올려서 위치 여기서 오게 되잖아.
여기요?
여기
이제 줄이 이제 얼마 없으니까 마무리하시면
자, 여기서
좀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헬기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퀴즈를 열 문제를 내는데 첫 번째 문제, 심폐소생술 시행에서 첫 번째 단계는
어, 나도 이 번.
의 기도를 개방하는 것이다. 마지막 동그라미. 운영, 운영.
일곱 개 맞았네.
다섯 개?
와. 가위바위보?
알겠나?
오늘도 어김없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북한산이 아닌 도봉산을 왔습니다. 제 친구 동서맨과 함께. 어, 선생님, 선생님 여기 계세요. 제가 내려갈게요.
안 다쳤지?
네.
다행이다.
선생님 배려가 돋보입니다. 돋보입니다.
내가 좀 더 주의를 기울이라고 할걸. 저 어제 오엑스 퀴즈 칠십 점 맞았거든요. 한슬이 오십 점 맞았어요.
잘하셨네요. 아니다. 평균 이상이면 잘한 거지.
잘한 거. 한슬이 잘한 거.
네?
아니 이거 실수할까봐 무서워서.
아, 네, 노적봉하고 거리가 좀 비슷하나요?
저 칠 피치, 여기는 아홉 피치. 그 어려운 걸 즐기는 거예요. 피치가 길면은 아, 우리 오늘 즐길 시간이 길구나. 충분히 할 수가 있어.
출발! 갔다 옵니다. 어? 여기 어떻게 갔지?
시야를 넓게 가지, 시야를 넓게.
넓게? 와, 너무 멋있다.
어?
아, 돌이 너무 멋있게 생겼다.
로프 방향. 확보줄 팽팽해야 돼, 확보줄이. 이거 확보기를 왜 안 걸어놨어?
아, 아, 저...
확보기를 먼저 걸어놨어야 되지. 확보 이게 먼저 걸어놓고 줄 당기는 거 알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출발!
네, 거기는 그 꼬인 데를 내가 캐 밀어!
어? 동천 길 한 번 찾았네?
그렇지, 밀, 밀어. 그렇지.
새로 오신 카메라 감독님이신가봐요.
레코딩 안 들고 있어요.
아직 일당이 입금이 안 돼가지고 레코딩 안 해. <laughs>
선생님 근데 오늘 로프 안 바꿔도 돼요? 이 로프 괜찮아요?
왜?
자, <laughs> 중간중간에 진짜요?
불안해? 왜요? 이 정도면 새 거예요. 네.
아니 이거 보니까 중간에 막 이게 막 움푹움푹 가는 거 있던데.
이게 좀 못 믿었잖아요.
맞아요.
이것도 안에 어떻게 박혀있는지 모르잖아요, 처음에는.
얼마나 바뀌었어요?
한 이만큼?
에? 그거밖에 안 된다고요?
주기적으로 이 루트를 만든 사람들이나 국립공원공단에서 교체를 한 번씩 해요. 체인이랑 한 번씩.
출 끝! 출발!
힘! 가운데 그 크랙 사이, 그 크랙 사이 밟어.
어, 여기 밟고 싶은데. 오차, 됐다. 잠깐만요.
똥차 논다.
어, 동선민 울지 마세요. 화이팅! 보면은 짜증나고 안 보면 심심하고.
예정의 관계야.
어. 오, 진짜 멋있다. 여기 인생샷 건지겠네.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아, 옆으로.
좀 꼬이, 꼬이죠.
아.
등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네. 온몸을 다 쓰면 돼. 이렇게 천천히 가면 이렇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뒤로도 밀고.
오, 이제 취미는 오 잘하는데.
응? 저 이거 좋아해요, 선생님. 오.
역시 그 머리를 쓰는 것보다 이게 몸으로 때우는 걸 참 잘하네.
네. 굉장히 표정이 어두운데?
아, 치고 치고 발차고.
아, 잠깐만요. 좀만 손은 더 벌리고 해요.
하나, 둘,
셋! 잘했다! 아. 와. 난이도, 최상 난이도 코스 이제 가려고 합니다.
출발! 어떻게 했지? 하나, 둘, 셋! 잘했다! 네. 선생님 줄 당겨주세요. 나 무서운데 여기? 여기 생각보다 무섭다. 아니야, 두려움을 공포로. 말 안 되네. 잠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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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니요, 선생님 눈 감아주세요. 갑니다 이제.
인생, 인생 사진 나온다.
아, 와, 선생님 너무 멋있는데요?
소질이 있다니까.
완료! 맞죠? 선생님 저 머리는 좀 부족해도.
음, 머리가 몸으로 비비는 건 잘해.
<laughs> 다행이다. 동찬 선배는 어때요? 잘하고 있어요?
네.
겁 안 먹고?
그러니까 좀 아까 좀 겁먹더니.
동찬 선배님 재밌으세요?
아, 재밌지? 아, 힘들어, 씨. 이거 어디? 어우, 뭐야, 씨.
좋아 좋아.
다 미끄러지고 좋아, 좋아.
여기 되게 편해요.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진짜로.
편한 데가, 오, 오케이.
그죠 그죠.
아, 이렇게 뭐 찾아다니, 처음에 찾아다니는 사람 미친 사람 아니야?
미친 사람이래.
와, 쟤 또 어디 언제 저까지 갔대?
안 울었어요?
세 번 울었는데?
저기 가라겠네.
일로 와도 돼요.
저는 지나갔습니다.
비 안 와서 좋지.
아, 근데 즐거워서 오신 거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독된지 알 것 같아요.
여기에 서 있을 때 중독에 대한 이게 중독이 되지 않아? 피치에서 바라보는 이 능선이 워킹으로는 볼 수 없는 그런 능선들이 있어.
네. 그쵸. 맞아.
호랑이 굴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호랑이 동굴이라고 합니다. 한슬 출발! 우와, 호랑이가 살았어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워서 이끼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서운데 좀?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응, 진짜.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정말 잘하는데?
선배님 어디까지 오셨어요? 이제 거기 다시 아까 침니한 것처럼 올라오면 돼요. 출발! 출발! 한슬 출발!
와, 이거 그림이다. 구름 봐. 너무 멋있죠? 뿌듯합니다, 진짜. 오늘은 정말 재밌게 올라왔어요. 매력이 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역시 오늘도 발가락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아, 뭐야, 그냥 걸어온네, 걸어오네. 꿀이네. 김동찬!
저 침니로 올라갈게요.
<laughs> 까분다. 고생했다. 못 봤다.
야호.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죠. 서로 밀지 않기.
기분이 이상해.
오르락내리락 해야 돼.
응, 응.
출발! 출발! 와, 이거 대박인데?
아씨.
와, 미치겠다.
와, 아, 무섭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지금, 니가 게임을.
오늘, 오늘 끝났으니까 이제 볼일도 없고.
맞네, 오늘 마지막이다, 선생님. 아, 니가.
선생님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있었습니다.
저 영상 통화하세요. 네팔에서 받을게.